<clears throat> 사람이 무슨 일에 공을 많이 들이면 그 공들인 것에 상응한 결과를 보고 싶어 해요. 아, 농사 짓는 이들도 봄에 좋은 씨 뿌리고 뜨거운 이 땡볕 아래서 땀을 흘리고 가꾸고 했으면 당연히 충실한 열매를 거두고 수확을 기대합니다. 그래야 수고와 고생하는 것이 보람이 있거든요. 오늘 여기 본문의 그 내용은 포도원의 노래다라고 소개되어 있습니다. Vineyard Song, 포도원의 노래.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가 포도원을 만드는 과정을 잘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포도원 만들기 위해서 언덕 돌밭을 샀어요. 그리고 돌밭을 파서 잡석을 골라내고 땅을 깊이 파서 거름 주고 울타리도 만들고 망대도 높이 세워놓고, 아직 포도주, 포도가 수확도 안 됐는데 포도주 만드는 틀까지 다 만들어 놓고 완전 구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좋은 묘목을 갖다 심고, 극상품 포도 묘목이죠. 그리고 이제 거름을 주고 가꾸는데 포도 심어놓고 딸라면은 일, 이 년 가지고는 안 되죠. 한 삼, 사 년 지나야 이제 수확이 되는데 그동안 정성을 들여서 다 열심히 가꿨는데 어, 수확할 때 보니까 주인이 기대했던 어, 포도 열매가 아니에요. 알갱이가 작고 파랗고 먹을 수도 없는 들포도만 잔뜩 맺혔습니다. 농부가 실망했지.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왜 극상품 포도나무에서 먹을 수도 없는 이런 열매가 맺힌단 말이냐? 아, 주인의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었습니다. 여러분, 농사의 원리는 심는 대로 거두는 거 아니겠어요? 정성을 쏟은 대로 그 열매가 맺혀야 되는데 애쓰고 수고한 것이 무색하게 그동안 공들인 모든 수고가 헛되고 쓸모없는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세상에 이런 상황을 만나고 나면 화나지 않을 사람이 없어요. 실망하고 분노하고. 바로 이 모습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고 공을 들인 결과, 여기 포도원은 이스라엘의 민족을 말하는 겁니다. 그 이스라엘이라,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민족을 그렇게 포도원처럼 아끼고 사랑하고 가꾸고 좋은 열매를 기대를 했는데 나중에 이 백성들이 하나님께 안겨드린 것은 허탈감이야. 실망과 분노뿐이에요. 공들인 포도원에서 절대로 일어나면 안 되는 이상한 이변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이게 한국전쟁 때 있었던 이야기라고 하는데 실제로 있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가능한 일이기는 해.
지방의 어떤 부잣집에 사 대 독자가 있어요. 장가를 드려야 되는데 예쁜 아가씨를 색시로 맞아서 결혼식을 시켰어. 근데 결혼한 지 얼마 안 돼서 입덧을 하기 시작하더니 어, 이게 애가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집안에서 경사가 났어요. 어, 그 동네 나가면은 온통 동네 사람들이 축하 인사를 전해주고 막 그런데 자손이 귀한 집에 그것도 부잣집에서 어, 오대손이 생겼는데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 집안일 하지도 못하게 하고 이 색시를 말이죠, 안방에다가 모셔놓고 맛있는 거 먹이고 보약도 지어서 먹이고 아주 공주 대접도 그런 공주 대접이 없어. 그 이제 시간이 흘러서 애 낳을 때가 됐습니다. 배가 이렇게 남산만큼 불러. 이제 통, 산통이 시작되니까 산파를 불러가지고 이 수고비도 보너스로 갑절로 주면서 잘 좀 받아달라고. 그러고는 비명소리가 몇 차례 들리더니 우렁찬 애기 울음소리가 터져나왔어요. 근데 산파가 뛰어나와서 기쁜 소식으로 소리를 질러 줄 알았더니 조용해. 그래서 어른들이, 집안 어른들이 들어가서 딱 보니까 세상에 깜둥이 애기를 낳은 거야. 있을 수 있는 얘기죠. <laughs> 뭐 그 뒤에 얘기는 뭐 우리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좌우간 설명과 변명이 뭐가 필요하겠어. 이스라엘에게 기대했던 하나님의 기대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처럼 비슷한, 비슷한 얘기라 그런 얘기예요. 이제는 그 민족에 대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져. 그리고 심판이 임하게 돼요. 그 이사야서 일 장부터 그 전반 부분은 하나님의 심판이 이스라엘에게 임한다라고 하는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예언이 심판의 예언이에요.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 기독교인들의 삶이 하나님의 정성과 기대와는 달리 환경을 좋게 만들어줬는데도 우리는 쓸모없는 들포도를 맺으면서 살아가고 있지 않는가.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계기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언제나 과분한 거예요. 다 우리는 과분한 은혜를 받고 살았습니다. 돌밭 같은 인생을 이렇게 아름답게 만들어 주실 수 있는 분. 예, 여러분, 우리가 태어날 때 상황과 조건을 한번 잘 돌이켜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언제 어떤 상황에서 태어났는가? 내가 태어났을 때 우리 집안은 어땠고, 내가 태어났을 때 주변 상황과 우리나라 상황은 어땠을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처음부터 좋은 조건에서 못 태어났습니다. 왕족과 귀족이 아니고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릴 때 환경이 그렇게 좋지 않은 환경에서 태어난 거예요. 거칠고 힘든 인생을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살아온 겁니다. 요즘 어, 젊은 부부에게서 태어나는 애들도 보면은 뭐 산부인과도 좋고 뭐 다 기술도 좋고 애기용품도 많았고 그랬습니다만은 그래도 힘든 상황이에요. 그래도 힘든 상황. 맞벌이하는 엄마 아빠 사이에서 아이들이 태어나니까 처음부터 이 사람 저 사람 손을 거치면서 커요. 그 애기 키운다고 다니던 직장 그만둘 수도 없고, 그렇게 되면 수입이 줄어들어서 육아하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남의 손에, 할머니의 손에, 외할머니의 손에 가는 거예요. 왕족이나 귀족은 유모가 있어서 돌봐주니까 뭐 산모가 몸매 관리, 영양 관리, 운동, 뭐 품위 있게 다 관리하겠지만 그것도 태어난 갓난애기에 대해서는 좋은 환경이 아닙니다. 가난하게 태어나도 그렇고 부자로 태어나도 내내 똑같아. 아기가 태어나 자라는데 세상은 그렇게 좋은 토양이 아니었었다. 또 땅이 비옥하다고 자동적으로 작물이 잘 큽니까? 땅이 거름기가 많으면요, 잡초도 왕성하게 커요. 그래서 작물을 다 뒤덮어버려요. 농부의 손이 가지 않으면 잡초가 다 크게 자라가지고 농사 망치고 마는 겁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일단 세상에 태어나면 <clears throat> 출생 그 자체가 힘들고 거친 맛을 봐야 돼. 저는 어려서 태어나니까 우리 어머니 하신 말씀, 야, 너는 젖이 안 나와가지고 미음을 갈아서 젖 먹어야 될 애한테 그걸 주니까 이게 맨날 배탈이 나가지고 원주 가면 청산병원이라고 해서 청산병원 가면 의사가 쟤 또 왔구만. 내 이름을 알고 또 왔네. <laughs> 잘 못 먹고 큰 거지. 왕자로 태어나서 왕궁에서 자란다고 해도 그게 행복하고 평안할까요? 형제 중에서 한 사람만 왕이 돼요. 자칫 정변에 휘말리면 그, 그 왕된 형제에 의해서 언제 어떻게 죽을지도 몰라. 험난한 인생길이 펼쳐집니다. 뭐 산비탈 어느 돌밭에서 자라는 나무, 척박한 곳에서 먹을 것도 없이 영양관리도 제대로 못하고 그렇게 자라나는 아이도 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그게 더 자유롭고 강인한 나무가 되는 길인 줄도 몰라. 어쨌든 이 세상은 사람 살아가는데, 태어나서 살아가는데 그렇게 좋은 환경이 아닙니다. 여기가 에덴 동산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농부의 손이 필요한 거예요. 농부의 손이. 땅을 깊이 파고 돌들을 골라내주는 손길이 있어야 되고, 거름을 주는 손길이 있어야 되고, 작물을 심고 물을 주고 가꾸고 그러는 손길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손길이 닿지 않고서는 내 인생 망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여기 와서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예배드리고 천국을 소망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손길이 여러분에게 닿기 때문에 그런 줄로 믿습니다. 그거를 깨달아야 돼요. 우리가 태어난 그 당시의 환경이 참 어려웠어요. 대부분의 여기 계신 어르신 나이 분 드신 분들은 척박한 데서 잡초처럼 힘들게 자랐습니다. 너무 가난해서 공부도 못할 할 수 있는 기회도 잃어버린 사람들도 있어요. 너무 가난해가지고 고생스럽게 들판에서 또 장터에서 좌판 놓고 그렇게 살아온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고생, 이 가난과 이 고생을 자녀들에게, 우리 손자들에게 물려주기 싫어서 그렇게 기도하고 애쓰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돼요. 할 수만 있다면 우리 자녀들의 삶은 안정을 찾고 자기 애들을 잘 길러가면서 고생을 경험하지 않게 해야지. 그게 나이 든 부모들의 똑같은 마음인데 마음대로 안 되는 거야. 그것도 마음대로 안 돼. 그것도. 요새 환경이요, 전보다 더 힘든 것 같아. 아니, 더 힘들다 그래. 우리가 보면은 우리 때보다 훨씬 더 편리해졌고 먹을 것도 많은 것 같고 더 좋아진 것 같은데 사람들은 다 힘들다 그래요. 송도에 가보면요, 젊은 사람들이 많아요. 젊은 인구가 많더라고. 거리에나 쇼핑몰에나 가보면은 애들로 많은 애들 데리고 어, 막 쏟아져 나오는데 이 중구와 동구에서는 볼 수 없는 광경이 거기서 보여져. 차리고 나온 사람들 모습을 보니까 여기하고는 때깔이 달라요. <laughs> 나처럼 나이 든 사람 보기도 참 힘들어. 우리 친구 목사가 송도 사는데 전에 그런 얘기 하더라고. 자기 엘리베이터를 딱 타면은 언제나 어, 보는 거지만 나보다 나이 든 사람을 본 적이 없다. <laughs> 그런데 뭐 살기 좋다고 하는 얘기죠. 살기 편리하다는 얘기인데, 그런데도 거기서도 돌밭 같은 인생을 사는 거야. 서울 강남에 살든 송도 살든 중구에서 동구에서 살든. 예.
힘든, 힘든 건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 돌밭 같은 내 인생에서 아픈 돌들을 제거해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절대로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척박하고 거름기도 없는 살벌한 세상에서 우리 삶 속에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 시시때때로 그분이 하나님이세요. 할렐루야. 네. 편안하지 못한 세상에 우리 주님 주시는 평안을 얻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 우리의 처지가 아닙니까? 대한민국이 지금 정치도 어렵고 안보도 불안하고 외교도 엉망이 되고 경제, 남북관계 매일매일 불안한 뉴스. 그래서 저는 뉴스를 보기가 싫어. 네. 근데 사람들은 여전히 거리를 활기차게 다니고 있어요. 이 더운데 돌아가는 선풍기 붙잡고 다니는 거 보면은 야, 그래도 역시 뭔가 활동을 하고 있구나, 움직이고 있구나, 자신감이 있어 보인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거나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그 은총을 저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대를 저버리고 그분에게 실망을 안겨드린 것은 은혜 받은 사람들의 자세가 아닙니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도 예수님 말씀이 그겁니다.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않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해버리시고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많이 맺게 하기 위해서 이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과실을 맺어야 돼요. 좋은 거. 칠 절에, 본문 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공평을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의로움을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이 부르짖음이라고 하는 말을 다른 성경에 보니까 의미가 피 흘림이야, 피 흘림. 사람을 죽이고 피 흘림. 의로움을 바랐더니 사람을 죽여. 하나님의 기대는 좋은 포도 같은 공평과 의로움인데 백성들은 뭘 맺었느냐? 들포도 같은 포악과 피 흘리는 잔혹함만 맺어놓은 겁니다. 공평을 잃어버린 세상, 이게 들포도 맺은 포도원이에요. 억울하게 피 흘리고 죽는 사건이 많은 세상, 이게 들포도 맺는 포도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거짓으로 수입을 올리고 남을 속이고 사는 세상, 들포도 맺힌 포도원입니다. 포악함으로 출세도 하고 권력과 금력으로 남을 짓밟고 백성을 고통 속으로 집어넣는 곳, 들포도 맺히는 포도원입니다.
백성은 평안을 원하고 있는데 정치하는 사람들은 문제를 자꾸만 만들어내요. 대립과 갈등, 다툼과 분쟁을 만들어갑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도둑들은요, 사람 조금밖에 못 죽여요. 한두 명밖에. 그런데 권세자들이 잘못하면 그 백성의 절반을 죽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경험했습니다. 문제는 욕심 때문이에요. 정치하는 사람들이요, 백성들이 불안하지 않게 해주면 되는 겁니다. 사람들이 부지런히 일하고 자유롭게 장사하고 거래하면서 건강한 경제 활동을 하게 하고 힘 있는 자들에게 억울한 일 당하지 않도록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녀들을 낳아서 크게 불안하지 않게 먹고 살게만 잘 해주면 어느 당에 누가 대통령이 되어도 신경 안 씁니다. 근데 살기 힘드니까 어떤 놈이 대통령이 되는지 맨날 욕만 하는 거야. 계속 몇, 몇십 년 동안 우리가 그래왔습니다. 욕심 때문에, 탐욕 때문에 좀 더 갖겠다고 얼마 가지도 않는 사람들의 호주머니를 털고, 정욕 때문에 쾌락의 정도가 넘어서 여기저기서 부도덕하고 비윤리적인 그런 일들이 생겨나고, 권세욕 때문에 백성들이나 국민들이 고통스러워하든지 말든 죽든지 상관없이 권력만 잡으려고 난리를 치는 거야. 이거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일본도 마찬가지고 미국도 중국도 러시아도 다 똑같고 세계 어느 나라나 똑같아. 마치 이, 이 사바나에서 먹잇감 놓고 서로 뜯어먹겠다고 으르렁거리는 맹수들처럼 말이죠. 전부 다 하이에나 같아. 전부 머리를 쳐박고 입에 온통 피를 묻혀가면서 뜯어먹는, 이게 국제사회의 질서 아니겠어요? 그 습성. 하나님께서는 평화와 공의의 포도원을 만들려고 정성을 기울이고 가꾸고 애정을 쏟았는데 이 악한 인간들은 공평과 의로움을 집어던지고 불평과 원망과 비난과 다툼, 갈등과 분쟁만을 잔뜩 만들어 놓고 마는 겁니다. 이게 전부 다 쓸모없는 들포도만 맺어놓은 거예요. 예나 지금이나 다 인간들이 그런 모습으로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은혜인데 그거 좀 감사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도 한때는 좀 감사하는 마음을 좀 가졌던 것 같아. 하나님이 어여삐 여기셔서 좀 잘 살게끔 만들어 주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하는 마음은 없어져 버리고 사람들의 불평소리, 원망소리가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팔을 걷어붙이고 깃발과 불을 들고 떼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시내 광야에서 편갈라 세우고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원망과 불평을 조장했던 이 고라와 다단과 같은 무리들처럼 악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공급하심에 불평하도록 만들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당을 만들어버렸어요.
모세를 따라서 가나안으로 가던 발걸음을 돌리게 만들어서 과거에 노예 생활하던, 노예 생활하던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자고 소리 지르고 팔을 걷어붙이고 싸우려고 그래요. 과거로 돌아가자고 야단법석이에요. 자, 이 백성은 약속의 땅, 희망의 나라인 가나안을 향해서 가야 되는 백성입니다. 왜 근데 옛날 노예 생활하던 그 옛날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지 이해가 되지 않는 짓들을 하는 거예요. 앞으로 전진해도 시간이 부족, 부족한 아주 간, 긴급한 시대에 자꾸 과거로 돌아가자고 하는 이 사람들이 제정신 차린 사람들이 아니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전부 광야 들판에서 쓰러져 죽게 만들었습니다. 뒤로 물러가면 침륜에 빠진다고 히브리서 기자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뒤로 물러가면 늪에 빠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해야 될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뒤를 돌아볼 여유가 없어요. 희망찬 미래를 향해서 달려가야 될 민족이 바로 우리 민족이에요. 지도자는 찬란한 미래의 청사진을 보여줘야 되고 백성들과 함께 그리로 가자 그러게 되고 힘을 북돋아줘야 되고 그러지 않습니까? 한참 지나간 과거사만 들춰가지고 여기저기 갈등만 만들어내는 옹졸한 졸부가 무슨 지도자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보고 감사하면서 그분이 가르치시는 영광스러운 미래를 볼 줄 알아야 돼요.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그런 나라로 갈 수 있을까? 여기에 초점을 맞추면요, 오늘의 어려움을 얼마든지 극복해낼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 자세가 바뀌기를 기대하고 계시는 겁니다. 지금도. 기회는 아직 많이 있습니다. 다시 농부가 손질해 놓은 좋은 땅에서 열매를 다시 맺을 수 있도록 지금 마음을 빨리 고쳐잡아야 돼요. 무엇을 먼저 할 것인지 지혜롭게 생각을 하고 그 밝은 미래에 대한 비전을 가져야 돼요. 근데 많은 사람들, 젊은이들도 미래가 불투명하다, 희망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 무슨 일을 할 수 있겠는가, 희망이 보이지 않으니까 떠나자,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더 나은 나라, 가능성이 보이는 지역으로 가고 싶은 거죠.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어디 가든지 잘 살아요. 생존 능력이 있어요. 적응력이 뛰어난 민족입니다. 정글의 법칙을 맨날 봐서 그런지 바닷가에서도 살 수 있고 정글 속에 들어가서도 별걸 다 먹으면서 살아. 원래 한민족은, 우리 민족은요, 유목민입니다. 유목민. 그 피가 흐르고 있어요. 몽골 피가 있잖아. 몽골 사람들이 유목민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기저기 잘 돌아다니고 어디나 정착해서 곧잘 살아요. 예, 우리는 나가면 삽니다. 말이 안 통해 그렇지 다 살아요.
근데 보세요. 아무리 적응력이 강하고 능력이 뛰어나고 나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자세를 버리면 어디 가든지 실패합니다. 어디 가든지 쫄딱 망합니다. 그런데 좋은 포도 맺힐 각오로 바른 자세로만 살면 어디서든지 성공하고 우리의 꿈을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세가 중요한 거예요. 어떤 여학생이 대학 들어가려고 하는데 학교 결정하는 문제가 어려워. 뭘 해야 될지, 전공은 뭘 해야 될지 자신이 없어서 선생님을 찾아가서 상담을 했습니다. 선생님 하시는 말씀, 백 년을 두고 연구할 과목을 택하는 게 좋을 거다. 후회도 없고 실망하지 않을 분야를 택하라. 어, 그거 다 택하고 싶지. 그, 그 뭐야, 그 무슨, 뭘 하란 얘기야. 여러분, 요즘 젊은이들에게는 옛날하고 달라가지고 이 전공 분야 또 직종도 상당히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많아졌어요. 그냥 옛날에는 뭐, 어, 공무원, 뭐 장사 이렇게 뭉뚱그려서 했는데, 어, 운동 잘하는 사람들은 뭐 가서 운동선수도 되라고, 축구 잘하면 축구선수가 돼서 돈 벌고, 골프 잘 치면은 골프 쳐서 돈 벌고, 격투기 잘하면 남 잘 두들겨 패서 돈 벌고, 스포츠 잘해도 스타만 되면은 돈을 벌어요. 그런데 요새는요, 선수들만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이 선수를 놓고 주변 사람들이 더 많이 돈을 벌어요. 그래서 스포츠 스타를 하나 만들어 놓으면 이게 어마어마한 산업이 됩니다. 여기 스포츠 산업이라고 하는, 스포츠 경영이라고 하는 학과가 생기고 거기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들어붙고 옷도 만들어 팔고 별걸 다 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 한 사람의 브랜드는 나라에게 엄청난 이익을 가져다 줍니다. 자동차 수천 대 파는 것보다도 더 많은 이익을 가져다 줘요. 연예인도 마찬가지야. 연예인 한 사람 잘 길어내면요, 아주 국익에 도움이 많이 돼요. 과학자 하나만 잘 돼도, 기업인 하나만 잘 들어서도 세계를 움직여요. 요, 요전에 축구선수 호날두가 유벤투스 팀이 왔는데 우리 상암 경기장에서 뛰고 또 그렇게 하기로, 경기하기로 약속을 하고 온 거예요. 왔는데 일 초도 안 뛰고 가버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 아니, 우리는 호날두 보려고 비싼 돈 주고, 어, 표를 사갖고 들어왔는데 어쩌면 이렇게, 에, 우리를 무시하고 가버릴 수가 있느냐.
그래갖고 지금 뭐 항의도 하고 뭐 난리를 손해배상 청구도 하고 그러는데, 보세요 여러분, 이 호날두는요 최특급 선수 저기 상품입니다. 상품도 최특급, 최고급 상품이에요. 쌍방 계약서의 조건이 확실하지 않으면은 함부로 진열도 못해. 계약 조건에 들어있지 않아서 그냥 가도 항의가 안 돼. 그, 그 세계의 이 거래인데 우리는 감성, 감정적으로 아니 그 뭐 오 분 정도 왜 못 뛰어? 전반전만 뛰고 와도 되잖아. 슬슬 뛰어도 우리가 그 얼굴 보고 이런 소리 안 할 텐데, 천만의 말씀. 함부로 안 나갑니다. 손흥민이가 왔으면 우리나라 백성이기 때문에 그냥 좀 뛰어줄 수 있겠지만 안 돼요. 해봤자 전혀 먹히지 않아요. 그러니까 현대사회에는 별 분야가 많아. 아, 유독 스포츠뿐만 아니라 각 분야에 세분화된 것들이 많기 때문에 선택의 기회가 많습니다. 젊은이들이 할 수 있는 일도 있어요. 찾아보면. 문제는 뭐냐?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자세로 돌아오기만 하면 여러분 어떤 기회든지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일본 때문에 아주 어, 아까도 기도하셨지만 이게 경제 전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시작이 됐습니다. 벌써. 반도체 부품 안, 수출 안 하겠다. 우리나라를 뭐 백색 국가에서 제외하겠다. 백색인지 빨간색인지 까만색인지 하여튼 맨날 뉴스가 뜨거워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그걸 들으면서 무슨 얘기인지 모르지만 나라가 이거 망하는 거 아니야. 여러분, 일본이 문제입니까? 아니면 어? 전폭기 띄우고 우리나라 영공을 침범한 이 중국과 러시아가 문제입니까? 미사일 쏴대고 있는 북한이 문제입니까? 미국이 문제입니까? 이 사람들이 문제를 만들어내긴 해요, 지금도. 근데 중요한 문제는 우리가 만들어내는 문제를 못 보는 거야. 우리가 만들어내는 문제. 대한민국 만들어내는, 정치가 만들어내고 백성들이 만들어내는, 그리고 우리 교회가 만들어내는 문제를 못 보는 거야. 이게 하나님 앞에서 바로 행하지 못한 이 문제가 훨씬 더 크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돼요. 빨리 올바른 자세로 돌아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미 포도원 환경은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어요. 돌도 패놓고 잡초도 제거해 놨습니다. 토양에 거름도 줬습니다. 좋은 포도 맺힐 조건은 있는데 들포도를 맺은 것은 전적으로 우리 잘못이에요.
이제라도 극상품 포도 맺기를 힘써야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불평을 버려야 되고 우리 선조들에 대한 원망과 불평도 버려야 됩니다. 잘 되면 지 탓이고 안 되면 조상 탓이고, 가장 머저리가 남의 탓만 하면서 자기는 바른 자세를 가지지 않는 그게 가장 멍청한 사람이에요. 이런 못된 자세를 버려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조성하신 포도원, 우리 대한민국 아직도 가능성이 많은 줄로 믿습니다. 이제 포도원에서 일하는 농부들이 문제예요. 농부들. 우리가 문제예요. 어떤 분이 그런 얘기했습니다. 성실한 사람은 남에게 실망을 주지 않는다. 일어나서, 일어나서는 안 되는 심각한 이변이 이 포도원에서 일어났어요. 우리나라. 이제 제대로 된 이변을 기대하시는 하나님께서 지금도 기다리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올바른 자세로 좋은 포도를 맺으려고 하는 결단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부터 기도하면서 여러분 그 좋은 이변을 만드는데 우리가 앞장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